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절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clears throat> 네, 계속해서 우리 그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가장 강조되는 것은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실 것인데 그가 내 이름으로 오실 것이고 그는 또 다른 보혜사시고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보혜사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너희에게 오히려 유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더 유익일까라고 하는 것들 이제 생각해 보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시기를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이제 핍박받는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너희가 이제 핍박을 받게 될 것인데 어떤 핍박이냐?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너희를 죽이는 것이 정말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그렇게 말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사람들을 막 이렇게 죽으면서 뭐 양심의 가책 이런 게 없어요. 양심의 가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무시무시한 그런 어떤 기독교에 대한 탄압과 핍박이 실제로 실제로 있었죠. 근데 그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이 기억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그렇지. 예수님께서 그때 이런 일을 모두 말씀하셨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핍박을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보면 고린도전서 12장 3절인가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떤 분이 책에 그런 이야기를 쓰셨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핍박의 상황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될 일이다. 핍박의 상황 가운데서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있는 것 오직 성령님으로 아니하고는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에야 내가 핍박의 상황을 닥치지 않고서야 무엇이라고 사실은 인간은 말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너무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연약하기 때문에 뭐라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 핍박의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있는 것, 예수 내 구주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것, 성령님께서 오시면 그렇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성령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을 하실 것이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바로 책망하실 것이다. 근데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실 것이다. 그리고 의에 대해서 책망하실 것이다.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세상을 책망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뭔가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다 한 가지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무엇이냐면 죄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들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떤 면으로 보면은 이중 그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아요. 뭐냐면은 교회 내에서도 어떤 그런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러니까 뭐 죄에 대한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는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죠. 우리 지금까지 여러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러나 또 말씀드리는 것이 저희에겐 기쁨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오신 이 다음에 사람들은 자기 죄 때문에 죽느냐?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 믿지 못해서 죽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것이 무슨 이야기냐? 모든 죄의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예. 오고 오는 인류의 모든 죄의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면 사는 것이고 그것을 믿지 못하면 죄 때문에 죽는 것보다 믿지 못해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 얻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죄는 무엇이 죄냐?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도 이제 사람들이 죄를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당당하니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너에게 너 이런 삶을 사는 것들, 이런 삶을 사는 것들, 이런 삶을 사는 것들 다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죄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는 하마르티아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빗나간 과녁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화살을 쏘았는데 그 화살이 빗나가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창조하셨는데 만나지 못했다. 그건 빗나간 화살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는 것, 믿지 않는 것, 그것을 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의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는 것이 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의로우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한 분 되시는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죄가 없는 그 상태, 죄가 없는 그 상태가 의인데 의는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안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임금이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심판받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분은 성령님께서 오직 그것을 알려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보다 분명하게 무엇이 죄고 의고 그 다음에 심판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뭐가 유익일까요? 네, 뭐가 유익일까요? 그 알려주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네. 그러니까 뭔가 경계를 더 밝히 알려주시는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네. <clears throat> 갑자기 그런 거 생각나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밖에 나가가지고 야유회 같은 거 하면 이제 0X 퀴즈 같은 거 이렇게 내지 않습니까? 0X가 퀴즈 내면은 그런 퀴즈를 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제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분은 이쪽으로 쓰시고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정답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0! 이번에 문제는 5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네, X에서 서 계셨던 분 중에서 갑자기 막 뛰어가지고 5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십니다. 근데 그렇게 못하고자 어떻게 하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밧줄 같은 거를 이렇게 아주 길게 이렇게 늘려가지고 아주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고 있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그것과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거보다 오히려 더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 예. 이런 어떤 그런 모든 그 책망 가운데에서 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그 안에 우리를 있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분이 진리의 성령님이세요. 보혜사 어떤 분이시냐? 진리의 성령님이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보혜사가 오시면 그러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왜냐하면 그분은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으로 가지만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결국 참 재밌게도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아버지 일이다 말씀하시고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결국은 내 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보면은 지금까지는 예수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셨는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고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릴 것이다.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것을 가지고 오셔서 아버지의 것을 알리셨는데 이제는 성령님이 오시면 내 것을 너희에게 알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겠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아버지의 것, 또 예수 그리스도의 것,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알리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유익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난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생각되어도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고 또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심판하신다. 이거 정말 너무너무나 우리 생각하기 싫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생각하시냐? 말씀하시냐? 바로 유익하다. 너희에게 유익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면 보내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유익한 실상이신 성령님을 우리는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로 인도하시는 진리의 성령님, 우리 보혜사 성령님 영접하시고 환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보혜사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그 성령님은 유익한 성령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환영하고 우리가 영접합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 우리는 의지하고 의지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함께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보혜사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진리의 성령님 우리 안에 정말 온전히 환영하여 드립니다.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성령님, 내 안에 충만충만히 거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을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